자, 오늘 조금 이따가 하고, 오늘은 잠깐 그러면은 그걸 해보자, 생각. 단위. 세니가 길이에 대해서 아는 단위가 뭐가 있어?
네?
길이.
길이요?
음,
밀리미터, 센티미터, 미터, 킬로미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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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단위 쓸 수 있어?
네.
한번 써봐, 그러면.
네, 킬로미터 한번 단위 써볼게요.
너가 아는 거 다 써봐. 1, 1, 1로 하고, 1,
1번, 2번, 3번 가요?
음,
1번, 센티미터, 2번, 밀리미터, 3번, 또 미터, 4번, 킬로미터.
보자. 잘했어. 앉아보세요. 조금 크게 써볼게.
네.
센티미터지.
네.
영어로 C, M. 요거는
밀리미터.
밀리미터 M, M.
그쵸?
요거는 그냥 M.
미터, 그냥 M.
요거는
킬로미터, KM.
K, M. 공통은 뭘까요?
공통은요, 다 이렇게 센티미터, 밀리미터, 미터, 킬로미터에 M이 다 한 개씩은 다 들어가요.
음, 그렇지. 이렇게 미터를 뜻하는 거지.
네.
미터. 미터 앞에 K가 있고 아무것도 없고 M 있고 C가 있고.
M 있고, C가 있고.
자, 우리 자에서 1m는 어느 정도 돼?
4에서 1m요?
대충 손으로.
대충 손으로는
어,
이 정도?
그 정도? 맞아. 그거보다는 조금 작아.
이 정도?
어, 그 정도. 진짜 1m가 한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될 거야.
네.
응,
이 1cm가 100개 이게 모인 게 1m.
응. 요거 하나가 미터야. 1m.
네.
이걸 쪼갤 수도 있지.
그쵸?
나눌 수도 있지.
그쵸, 네.
세 개 곱하기 나누기 알지? 어. 곱하기 나누기로 생각할 건데, 이 미터가 10개 모이면 몇 미터?
이 미터가 10개요?
어.
10m?
그렇지. 100개 모이면은?
100m?
어.
1000개 모이면은?
1000개 모이면 1km.
그렇지. 1m, 요 나무작대기 1m를 곱하기 1000개는
하면 1km, 아니, 킬로미터가 되는 거죠.
우리가 1000m를 매번 쓰기는 귀찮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1km라고 써.
1km.
그러니까 이 킬로라는 거에는 1000이 들어있어. 그지? 길이에서. 그러면은, 세인이 그람도 알아? 무게 단위도 알아?
네, 그럼 들어봤죠.
세인이 몸무게 몇 킬로야?
저요, 24 정도 되죠.
24
24g?
킬로미터?
아니요. 24kg?
킬로그램이야, 그램.
아, 킬로그램.
저울에 보면은 제가 이렇게 이런 숫자들이 있을 거야. 앞에 이렇게 숫자들이 막, 아빠는 78.2kg, 세인이는 24.0kg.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본 적 있어요. 그 정도 되겠죠? 24점 맞을 것 같아요.
여기도 K가 들어가지?
네.
우리 미터 할 때 K에는 얼마가 숫자가 얼마가 숨어있다 그랬어?
1000.
1000. 그러면은
제 몸무게 1000이에요.
1g을 곱하기 1000을 한 게 1kg이야. 는 1kg에는 1000이 숨어있다 그랬지? 우리 미터 할 때.
1000m.
1000. 미터가 아니라 무게니까 이번에는
1000kg?
1kg은 1000, 1kg를 1000으로 생각을 하면 돼.
1000g?
그렇지. 킬로는 1000. 1000으로 바꿔주면 돼. 그냥. 1g은 어느 정도 되냐면은 제가 이게 한 1g? 이게 2g? 그러니까 1kg은 이게 몇 장?
풍선 1kg요?
1kg은 이게 몇 장일까? 이게 1g이라면?
이게 한 1000장?
그렇지. 이거 이 물티슈 1000장을 모으면은 1kg이야. 세인이는 몇 kg이라고? 무게가?
2.4.
2.4kg밖에 안 돼.
<laughs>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너 들고 다닐 수 있겠다.
24.0? <laughs> 24.0kg이요.
<laughs> 그럼 이거 1000개가 1kg이라고 그랬지?
네.
그럼 세인이는 이게 몇 개랑 무게가 같은 거야?
24개? 잠깐만요.
이거 24장이랑 같아?
잠깐만요. 2400개?
2400개?
240개인가?
봐봐. 킬로는 숫자로 하면 얼마?
1000.
응, 곱하기 1000이지.
네.
그럼 앞에 얼마야? 24 곱하기 1000이야.
아, 24 곱하기 1000은 1, 10, 100, 1000만.
응.
24,000?
그렇지. 세인이는 2만 4000 단위는
24,000개? 그램.
그렇지, 그램. 그러면은 우리가 물티슈 이거 한 장을 1g이라고 했으니까 센이랑 이거 몇 장을 모아야 무게가 같아질까?
24,000개.
24,000장. 센이는 물티슈 24,000장. <laughs> 시소 탈 때 너 안고 반대쪽에는 물티슈 24,000장을 올려놓으면은 이렇게 균형이 맞을 거야.
근데 제가 확실히 24,000명 맞아요?
대충, 대충, 대충.
그쵸? 24,000개 쓰려면 너무 낭비되잖아요.
우리가 일단 큰 쪽으로 생각을 했지, 이제 킬로는.
네.
그지?
이제 작은 쪽?
이제, 우리가 이제는 이 킬로는 곱하기를 생각을 했는데, 이제 나누기야, 나누기.
밀리미터?
나누기 쪽으로 가볼게.
물 안 뿌려도 되죠?
응, 문제 푸는 거 아니야?
아니요. 물을 안 뿌려도 되죠?
응, 응. 일단 이거를 1m를 10개로 나누면은 대충, 이렇게, 요거 두 개로 나눴으니까 이 한쪽은 몇 개로 다시 나눠야 돼? 10개로 나누려 그러면
4개? 하나.
몇 개 x라고 하자. 이까지 길이를 여기 한 가운데를 나눴어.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을까 다를까?
같아요.
같지. 같다라는 표시를 우리가 이렇게 해줘. 이제 같다, 등, 같다 이렇게 있었지.
네.
같다는 할 때 이걸 약간 옆으로.
그거를,
그럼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는 거야. 그러면 이걸 10개로 나누려 그러면은 요 길이는 몇 개로 나눠야 돼?
10개로 나누려면,
이거 전체를 10개로 나누려 그러면은
3개?
3개? 3개로 나눠볼까? 3개 이렇게 나눴어. 하나, 두 개, 세 개. 그럼 이것도 똑같이 몇 개로 나눌 수 있어?
3개.
그럼 이거 몇 개로 나눈 거야?
6개로 나눴네.
그럼 3개로 나누면 안 되겠지.
그러면 4개, 4개로 나눠볼까요?
그럼 4개로, 4개, 4개로 1, 2, 3, 4. 여기도 똑같이 4개가 되겠지.
네.
그럼 몇 개, 총 몇 개로?
아, 8개가 되니까, 아, 5개씩!
그렇지. 5개로 나눠야 똑같은 게 두 개, 두 번이 있으니까 5 곱하기 2는 10. 그래서 10개로 나눠지는 거야. 그지?
이거 다시 지우고, 여기서 1m를 10개로 나눠볼게.
5칸씩?
그럼 이걸 0이라고 생각할게. 그냥 10개로 나눈지 우리 순서대로 세야 되니까.
네.
1, 2, 불러보세요.
4, 5, 5, 6, 7, 8, 9, 마지막 10.
한 가운데 5, 10 나눴지. 그러니까 1m를, 이게 1m야. 1m.
네.
1m를 10으로 나눴으니까 이 한 칸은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이 한 미터로만 표시하면 이 한 칸은, 미터로 표시하면 이 한 칸은
미터로만 표시하면? 10개 중에 몇 개야?
10개 중에 한 개.
그럼 그 분수로 말하면?
10분의 1, 0.1.
그렇죠. 그렇지. 10분의 1 미터. 미터로 나타내는. 이거는 소수로 나타내면 0.1 미터. 됐지?
네. 0.1m가 되네.
그런데 요거를 다시 10개로 나눌 거야. 요 한 칸은.
또 10개로. 아빠 나눌 수 있어요?
그럼 여기 가운데를 찍고 여기 요 한 칸 몇 개씩 더 나누면 돼?
또 5개씩 나눌 수 있을까?
5개씩. 그럼 봐봐.
에이.
1, 2, 3, 4, 5, 6, 7, 8, 9, 0, 10. 그치?
네.
그러면은 요 한 칸은 밑으로 나타내면은
이 한 칸을 미터로 나타내면
요 길이가 0.1m였지.
0.1 중에 한 개니까
이거 전체를 생각하면 요렇게 작게 하면 요까지 몇 칸이야?
요까지 하면 20칸?
봐봐. 이게 10칸이지.
네.
이걸 10칸으로 나눈 거지.
아, 10칸, 10칸이고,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몇 개가 있어? 9개야? 하나, 둘, 셋, 넷.
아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그러면 이 1m 안에는 이 조그만한 칸이 몇 개 들어가?
그러면 10칸 더하기 10칸 곱하기
더하기야? 10칸, 여기는 또 작은 걸로 하면 몇 칸?
올려면, 아, 또 10칸. 10 곱하기 10은 100.
여기는? 그렇지. 여기 하면 100번을 조그만하게 나눴겠지.
네.
그러니까 요거는 1m는 작은 거 몇 칸?
1m당 작은 게, 100칸.
100칸. 그렇지.
그러면은 요게 10분의 1이었잖아. 10분의 1m 했잖아. 0.1은 10분의 1m. 그지? 여기서 여기까지가 10분, 그럼 요 작은 거 한 칸은 10분의 1m를 또 몇 개 나눈 거야?
또 10개로?
10분의 1m를 또 10개로 나눈 거야. 요 분수 계산하는 거 알아?
2?
10분의 이거는 10분의 1 곱하기 10분의 1이 돼.
1과 10분의 10? 그러면 100분의 1?
그렇지. 100분의 1. 봐봐, 이게 왜 100분의 1이냐면은 여기서부터 미터잖아, 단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작은 걸 몇 개 나눈다 그랬어, 아까.
100개.
그렇지. 그래서 100개 중에 하나라는 뜻이야, 요 길이는.
아, 그래서 100분의 1?
요거 1은, 빨간 거 1은 100분의 이 100개가 나눠진다 그랬지.
네.
100분의 1m야. 근데 우리 이렇게 쓰면 되게 귀찮잖아.
네.
우리 자에 보면은 1cm를 써야 되는데 요만큼 길이잖아, 그지?
네.
응. 그래서 이거를 100분의 1을 <clears throat> C로 나타낸 거야, C. 그러니까 1, 100분의 1m는 간단하게
100분의 1m는
1cm. 우리 1000m, 1000m, 1000m 되게 귀찮았잖아.
네.
1000m. 그래서 1000을 K라고 썼지.
네.
K는 곱하기 1000을 해주면 돼.
네.
C는 곱하기 100분의 1을 해주면 돼. 그러면은 세나 자 한번 가져와 볼래? 줄자? 줄자 가져와 볼까? 가자. 앉아보세요. 앉으세요. 저쪽 자리에 앉으세요. 더 옆으로 갈까? 봐봐. 이거 아까 대충 그렸는데 1m 맞나 보자. 아니, 그렇게 옆에 앉았어요. 1m 더 길다. 여기까지가 1m야. 근데 줄자에 보면은 봐봐. 요게 몇 센치야? 요거 한 칸이?
한 칸이 1,
1 단위는?
1 1cm?
여기 보면은 5.5 뭐 써있어?
5.5m.
5.5 M 써있지.
네.
1m는 이만큼이야. 그럼 이 자는 얼마까지 잴 수 있겠어? 이게 1m니까 5.5m는
5.5m는 이걸 또 5개.
이걸 5개. 5개 하고 0.5, 0.5, 2분의 1. 쭉 당겨봐.
어디까지 있는지 봅시다. 잡고 있어요.
됐다. 스톱. 일로 와볼래?
네, 알겠어요.
그거 놓고 오세요. 바닥에 놓고 오세요.
와도 돼요? 잡고 있죠?
봐봐. 550도 있지?
또!
550은 센티미터를 나타낸 거야.
야, 아빠 이거 좀 하면요?
그러면서 해나 이 줄자, 이 정말 작은 이 칸은 우리가 보통 어떻게 읽어? 이 한 칸을?
밀리미터.
그렇지.
그럼 센티미터인가?
여기 1cm에는 밀리미터가 몇 개 있어?
1cm는 밀리미터 10개.
그러면은 1cm는 몇 밀리미터야? 몇 개 있다 그랬지?
10밀리미터.
그렇지. 10개 있으니까 10밀리미터지. 앉으세요, 이제. 그러면은 1m에는 1cm가 몇 개 있어?
100개.
100개의 cm가 있지. 1cm는 몇 밀리미터야?
1cm는 10밀리미터.
밀리미터가 10개 있지.
네.
그러니까 C 안에는 밀리미터가 10개 있다는 거야. 곱하기 10 밀리미터는 얼마?
그러면 1000
1000. 단위는?
밀리미터.
그렇지. 아, 보자. 1m가 세나 여기까지야.
네.
이게 미터로 하면 얼마?
이 미터요? 미터로 하면 1m.
그렇지, 1m. 이게 딱 1m짜리인가 봐. 이 바가. 이 1m에는 센치가 몇 개 있어?
오. 1m에는 2cm가 10, 20, 30, 50, 60, 70, 80, 90, 100.
센치가 10, 20, 30, 40, 50, 60, 70, 80, 90, 100개 있지.
네.
100개 있고, 밀리미터로는 이 작은 칸은 몇 칸일까?
작은 칸은 1000개.
그렇지. 이 1cm 안에 10개가 들어있잖아. 근데 1cm가 100개잖아. 그러니까 100 곱하기 10은 1000mm. 이게 1000칸이래. 아, 이거 1000개 다 세보면은 오늘 하루 다 가겠다.
그러게요.
이제 조금 이해가 돼?
네.
단위? 그러니까 단위는 미터를 중심으로 크게도 만들 수 있고 작게도 만들 수 있고. 근데 왜 단위를 만드냐면은 우리나라 사람도 알아야 되고 저기 미국 사람도 알아야 되고 일본 사람도 알아야 되고 저기 프랑스 사람도 알아야 되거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 너가 옷을 사려고 그래.
네.
다리 길이가 얼마예요? 그러는데 한국하고 프랑스하고 달라버리면은 길이가 다르면 안 되겠지.
그리고 저요, 제가 손으로 대보면은 한 6개 정도 돼요. 그런데 프랑스에 있는 사람은 손 길이가 또 얼마인지 모르니까 더 긴 거를 줄 수도 있잖아요.
근데 프랑스 있는 사람은 너 손 길이가 얼마인지 모르지. 그렇지. 더 짧은 걸 줄 수도 있고.
네.
프랑스 사람이 되게 애기야. 손이 요만해. 여섯 뼘 하면 한 뼘, 여섯 뼘, 요만큼, <laughs> 요만큼 바지 요만큼 옷이. 그 프랑스 사람 되게 커, 서장훈처럼. 한 뼘, 두 뼘, 세 뼘, 네 뼘, 다섯 뼘, 이렇게 오면. 그럼 옷이 안 맞겠지.
아, 네, 너무 훌륭하고.
그래서 세계 사람들이 똑같이 정한 거야, 길이를.
그쵸, 센티미터 이런 단위로.
이거 어디서, 우리나라 자지.
네.
프랑스 자도 똑같아. 1cm는 요만큼 다 똑같아.
그쵸. 그쵸, 그쵸.
미국에서 만든 자도 똑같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 인터넷 쇼핑하지.
네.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도 인터넷 쇼핑을 할 수가 있잖아. 응? 우리나라 쿠팡만 하는 게 아니라 해외 미국에 있는 아마존 이런 데서도 살 수 있어.
그쵸.
너 골프채 홍콩에서 왔어.
진짜요?
한국에서, 그러니까 그때는 사이즈를 똑같이 알아야 되지.
네.
그래서 단위를 세계 사람들이 똑같이 정하는 거야. 이렇게 약속을. 근데 이렇게 작게 하면은 숫자를 너무 많이 써야 되잖아. 1m는, 1mm는 몇 미터일까, 세인아? 1mm는 몇 미터일까요?
1mm는 0.
0m. 이게 0이야?
아, 1.0m?
1.0m?
0.1m?
0.1m? 1mm는, 그러면 1m는 몇 mm였지?
1mm는
몇 개가 들어있어? 1m는 요 길이는 딱 정해져 있지, 세인아. 미터로 따지면은 이건 하나야, 하나. 미터 하나. 밀리미터로는 여기 몇 개 들어간다 그랬어?
이게 1000개.
그렇지. 1000개지. 1000개. 그러면은 여기 조금 더 크게 써볼게. 1mm는 아니구나. 1m는
이 빨간색은 잘 번져요.
1m는 몇 밀리미터?
1m는 1000.
자를 생각, 머릿속으로 자를 생각하면 돼. 밀리미터지.
네.
양쪽에 똑같이 곱해도 되고 똑같이 나눠도 되지.
네.
그래도 똑같아지는 거지, 그지? 1000으로 나눠볼까?
네.
그러면은 몇 분의 몇? 1000분의 여기는
1000분의 얘는 1?
1. 단위는
단위는 1000분의 1
그대로 오면 돼. 미터.
미터.
이거는 1000분의 얼마?
1000분의 1mm?
이거 그대로 와야지. 똑같이 1000으로 나누는 거잖아, 이렇게.
그러면 1000분의 1000분의 1000 1.
1000분의 1000. 1000분의 1000은 얼마야? 그렇지. 1mm. 그대로 오면 되지, 단위는. 그래서 1mm는 몇 미터?
1000 1000이 아닌 그 1, 그래서
1000개 중에 하나야.
아, 1000분의 1.
미터잖아. 그지? 1m는 이거 하나가 미터야, 되나? 이거 하나가 미터.
그렇죠. 미터.
밀리미터는 이걸 몇 개 나눴다고?
밀리미터는 이게 1000개.
그래서 1mm는 요 작은 거 한 칸은 이거를 몇 개 나눈 거 중에 하나야? 1000개 나눈 거 중에 하나.
이거를 1000개 나눈 것 중에 하나.
그래서 1000분의 1m야. 조금 이해가 돼?
네.
센티미터, 1cm는 그러면 1cm는 몇 미터야?
1cm는 그러면 1000분의 1000m?
자를 생각을 그랬지.
아, 1000분의
1cm는, 센티미터는 여기서 너 어딘지 1cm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생각을 해.
1cm요?
손가락 줘봐.
네. 여기서
1cm는 너 손가락 하나, 여기 엄지손가락 하나 굵기 정도 돼.
그쵸, 하나.
그지? 이게 몇 개가 있어? 1m에는?
1m는 이거 100개.
그럼 몇 개 중에 몇이야?
100분의 1?
그렇지. 1cm는 몇 미터?
100분의 1m.
그렇지. 이걸 소수로 나타낼 수 있어? 10분의 1은 소수로 하면?
0.1. 그러면 10.1이에요?
소수로 하면은 0.01. 동그라미가 분모에 두 개가 있으니까 점도 여기다가 두 칸으로 와. 한 칸, 두 칸. 그래서 0이 들어가. 단위는 항상 이 줄자를 생각하면 돼, 세인아. 우리 부산에서 서울까지 거리가 어느 정도 될까?
한 7km?
부산에서 서울까지 한 450km?
네?
킬로는 아까 숫자 뭘로 나타낸다 그랬지, 세인아?
1000.
1000. 그럼 1km는 몇 미터야?
1km는 1000.
미터.
1000.
우리 지금 단어 공부를 하니까 단위까지 정확히 말해주는 게 좋아. 부산까지 거리를 생각을 해보자.